Highland Steak House라고, 소가 보면 딱 보기엔 너무 장발해. 되게 우리가 볼 때 익숙하진 않은 소예요. 보통 방목을 해서 풀을 먹고 자라기 때문에 그 부위 중에서도 저는 행거라는 부위를 시켰고요. 요거 이백오십 그램인데 이 체코 돈으로 이백사십구 코루나, 한국 돈으로 치면 한 만 육천오백 원? 그리고 여기 있는 요거는 하일랜드 스테이크예요. 거기에 페퍼, 페퍼 맛, 후추맛, 페퍼맛 스테이크 삼백 그램을 시켰고요. 요거는 이백오십구, 이백오십구 코루나. 행거 스테이크보다 약 한 칠백 원 정도 비싼 거죠. 그러니까 이것도 한 만 칠천 원, 팔천 원? 그 정도 하는 겁니다. 우리가 흔히 안 좋은 소고기에서 말하는 그, 그 잡내 있잖아요. 그건 전혀 없고요. 좋은 고기에서만 먹을 수 있는 굉장히 고소함과 입에 넣으면 깊은 고기의 풍미가 느껴집니다. 고기 육즙이 계속 나와요. 그리고 마지막까지도 어, 나 소고기야 라는 풍미가 계속 살아있어요. 지금 저희가 하일랜드 소고기 삼백 그램 전부 다, 다 예약석이고요. 뭐 저희가 좀 일찍 오는 바람에 그냥 예약 안 하고도 온 거지, 어, 여기 오시려면 예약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거의 꽉 차 있는데 손님들이 다 여기 동네 분들 같아요. 하일랜드라는 품종도 제가 오늘 처음 먹는 소 품종인데 사진 보고서는 어, 어 이거 이, 이, 이 히피를 먹어도 되나? <laughs> 이랬었는데 고기 꽤 괜찮네요. 왜냐면 끝까지 소고기의 풍미가, 이것도 또 새로운 경험인 것 같아요. 가성비가 너무 훌륭하잖아요. 게다가 지금 인테리어도 보시면 술집인데 거기에 묘하게 동구권 느낌이 나는 아주 이국적이에요. 한번 오셔갖고 한번 맛보시길 추천드립니다.